오늘은 강낭콩 레드 빈을 먹을 거예요. 정우 한번 까서 먹어보세요. 우와, 강낭콩 주머니 안에 콩이 나오고 있어. 안에 몇 개가 들어있어? 세 개나 들어있네. <laughs> 찾았다. 이모가 이걸로 얼굴 그려줄까? 눈, 입, 눈, 코, 입. <laughs>
음, 맛있겠다.
열심히 먹고 있어, 정우? 어떤 맛이야?
너한테 이거 책이 왔더라.
어떤 맛이야, 정우야? 집중하고 있는 문정우. <laughs> 이거 이름이 뭐야? 콩 해봐. 빈 해봐, bean. Red bean. 목마르겠는데? 너무 많이 먹어서? 이거는 이제 쓰레기니까 이모 주세요. 음, 고마워. 맛있어? 아, 이것도 쓰레기? 알겠어, 치워줄게. 아니야, 여기 안에 콩 들어있잖아. 콩 아직 들어있는데 왜 이게 쓰레기였어? 먹어봐. 주머니를 잘 살피고 먹어야 되는 거야. <laughs> 맛있어? 많이 많이 드세요. 이만큼이나 있지. 안녕. 야, 왜 그걸 다 뱉어?